으치. 멋사예요.
우리 멤버 얼굴 만들기로 하자.
너야.
멤버 얼굴.
아니면은 똑같은 걸 만드는데 네 명이 똑같은 걸 만든 걸 주제를 하고.
저희 악어님 짓기로 할래요?
아, 악어님 지키?
아니!
나 잘 지을 수 있어.
아, 나, 아니, 아니, 나, 나, 나 기권 안 해.
<clears throat> 오케이, 악어님 실제 얼굴 짓기로 합시다.
악어님 실제로 싫어! 아니, 실제로 싫어!
과거, 과거든 미래든.
미래?
음.
음.
나 갓 태어난 새끼하고.
<laughs> 악어님은 피부가 하얗기 때문에 하얀색을 합니다.
<clears throat> 굉장히 계란형 얼굴이라고. 계란처럼 지어야지.
악어님이 없는데 악어님 얼굴이 지워도 되는 걸까?
괜찮지 않을까? 악어님은 코가 굉장히 오똑하지.
승부다, 임종호.
음.
<laughs> 이건 미쳤어.
<laughs>
말했지만 난 murder old school 엑소시스과.
아니, 최근에 안 건데, 최근에 안 건데 광대 있는 남자가 섹시하더라고요. 광대 좀 키워주겠습니다. 아십니까 여러분들? 광대 있는 남자 섹시한 거? 와, 섹시 보스다.
섹시?
와, 섹시 보스다. 섹시 그 자체.
샥시.
섹시 그 자체.
나 다 됐어.
미친, 벌써 다 지었어? 너무 대충 지은 거 아니야, 만드가?
그러니까 피부가 하얀 악어님이 하얀색 머리를 했을 때의 경우야.
제발 조용히 해줘.
<laughs> 아, 왜?
그래서 한번 봐볼게.
샥시.
이게 사람이야?
피부가 하얀, 피부가 하얀, <laughs>
<laughs> 야, 이게 눈, 야, 이게 눈사람이지. 야, 이게 눈사람이지. 다시 지어. 저 이거 보라고요.
아, 아니, 피부가 하얀 악어님이 하얀색 머리를 했을 때.
아니, 이 다들 이거 보세요. 이게 사람이에요? <laughs> 무시하나. 찬우 형이 빡쳐가지고.
피부가 하얀 악어님이 하얀색 피부를 했을 텐데.
악어님의 눈은 굉장히 초롱초롱하지.
잘 짓고 있어.
이거 달인, 혹시 달인가 이거? 무슨 네 뒷면 좀 빌릴게.
미친. 악어님 귀미남이라고.
귀미남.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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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아니 요즘 머리 색깔이 무슨 색깔이지? 약간 약간 검 약간 이런 색깔인가?
Black, black, black. O, black. A C, A U, black.
악어님 옆태 보스라고. 옆태 보스. 만드가 좀 위로 올릴게. 알아서 해.
아, 얼굴이 날아갔어. 광대랑 코만 나왔어.
포기해. 너의 한계야.
야, 아래쪽에 광대랑 코만 나왔다고.
너의 한계야.
U, stupid.
<laughs> 미쳤나봐. 저게 사람 다리털이야 이건?
<laughs>
서, 악어님 선인장이었어? 가시가 저렇게 많아요 무슨. 만드가 제발.
<laughs> 다리
왜? <laughs> 야, 러시아 사람이다. 러시아 사람이다. <laughs> 야, 야, 멋사야. 일어나서 봐봐.
여기서 봐. 여기서 봐. 여기서. 야, 보세요. 여기서.
<laughs>
얘 뭐야?
나 이 사람 본 것 같아. 혹시 호정임 아니야? 아, 난 나의 새로운 작품을 찾아 떠나야 되겠어. 음. <laughs> 멋사의 구가 무슨 명령어였지? 씨와이 뭐였지? 아, 기억났다.
차, 차는 무슨 대포, 대포 만들어요? 대포, 대포를.
<laughs> 아니, 얼굴 사람 만드는 거라고, 사람!
너, 너, 너나 잘해, 너나.
다 만들었. <laughs> 아니, 가시 뭐임?
<laughs>
<laughs> 선인장, 선인장, 선인장.
다리털.
악어님 청청 패션이 잘 어울리더라고.
그중에 내가, 내가 제일 잘 지었다.
다리털이에요.
네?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요.
음.
악어님 팔뚝 깡패. 어깨 깡패, 팔뚝 깡패.
건달이야?
아니, 바지 너무 올려 입은 거 아니야?
하이웨스트. 하이식 좀 할까요?
우와.
<laughs>
우와. 우와.
<laughs> 와, 진짜 근데, 와, 진짜.
우리 꼭 돈 모아서 보내드리자.
남자가 키가 커야 하는 이유.
빅맨님은 도대체 뭘 만드시는 건지 여쭤봐도 돼요?
<laughs> 뭘 만,
난 일단 저건 사람은 아니야. 아, 예술을 하라고!
작은 형님, 이거 저 그거 아이작에서 봤어요.
네?
진동맨.
애초에 이게 뭐야?
악어.
어떻게 얘기한 거야?
다 됐다, 다 됐다.
새끼 악어.
도대체 뭐 어떻게 배운 거야?
어떻게 보는 거야?
여기가 정면이야.
개쩐다.
어디?
나 개 잘 만들었다.
아버님은 알에서 태어났어.
미친, 미친 소리 하지 마.
바뀌었거세요?
미친 소리 하지 마. 아버님 어류야? 조류야?
<laughs> 아버님은 약간 건국 신화가 있는 분이라서, 아버님은 건국 신화가 있는 분이라서 알에서 태어났거든?
레알?
그래가지고 이게 태어나기 전이야, 태어나기
인준아, 인준아,
어?
전.
인준아, 일로 와봐.
어. <laughs> 뭔 짓을.
<laughs>
다 했다.
아버님 손, 아버님 손목 얇다고.
나 다 했어.
나도.
나도.
설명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캐리 다 했다고?
응.
어, 이 손목 되게 얇아요. 약간 여성미. 쩔었다. <laughs> 설명해보죠. <laughs> 누구부터 설명할 수 있어요?
설명할 필요가 있습니까? 제 작품은?
이게 뭐죠?
많이 필요해 보여.
<laughs>
이것은 다리! 여기 다리 털들! 예, 가끔 이제 사람들 시시한 다리털 만지는 그 섬세함을 살렸습니다. 자, 요렇게 말이죠.
그 본인 다리털은 위아래로 그 조종이 가능하시나요?
그럼요. 소름 돋으면 다리털이 위로 솟구칩니다.
미쳤네요. 혹시 무릎에도 다리털이 생기나요?
네, 여기가 종아리래. 종아리 다.
<laughs> 얼마나 긴 거야? 얼마나 긴 거야?
어, 여기서부터는 프라이버시입니다. 올라오면 안 돼요.
<laughs> 미쳤, 미쳤, 미쳤네.
<laughs> 이래서 프라이버시. <laughs>
이건 뭐죠? 이건 누가 만들었죠?
음흠. 어, 악어님 닮은 느낌이긴 하다. 악어님 느낌이랑 닮았어, 뭔가.
나 이거 알아. 찌찌.
이거 누가 만들었죠? 이거 만드신 분 죽으신 것 같은데?
<laughs> 너구리요.
아, 접니다. 어, 악어님 찌찌가 없어졌어요.
<laughs> 아, 모자이크!
근데 이거 닮지 않았어요, 진짜?
닮음, 닮음. 얼굴만 보고 봤을 때 닮음.
잠깐만, 그거 부수지 말아봐요.
네. 네.
머살이, 그 멋사 선생님 평가해주세요. 학생의 건축 작품을.
개같이 지어놨네요.
<laughs>
제가 좀 더 포인트를 줘보겠어요.
설마, 설마 아니죠? 설마 아니죠? 아이, 에이, 설마 아니죠?
왜 약조하셨어요?
<laughs> 아니, 아니요. 자, 너블 학생 당겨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에치.
빅맨 학생. <laughs> 아, 이건 뭐야? 이건 뭐야?
갓 태어난 악어예요. 새끼 악어. 새끼 진동민.
<laughs>
이, 이건 사람입니까?
네. 갓 태어난 신생아의 아름다움을 표현해봤어요.
와, 쩐다. 이거 혹시 디지몬에 나오는 빵야몬 아니에요?
아, 절대 아닙니다.
빵야몬.
난생 처음 들어봐요, 그런 말. 진짜 처음이에요.
그, 이 하얀 색깔 이건 뭐예요?
알?
어떤 거요?
하얀 색깔로 덮,
살결이요, 살결. 살결.
까만 색깔은요?
아이의 뽀송뽀송하고 말랑말랑한 살결.
머리카락?
그리고 탯줄도 표현했어요.
탯줄이 어디 있죠?
어딘가에 있겠죠?
뭔 소리야, 표현했다며.
표현했다며요. 아, 표현을 했다며.
<laughs>
열린 결말, 결, <laughs> 열린 결말이에요.
뭔 개소리. 아니, 까만 건 뭐냐고.
탯줄일까요?
손가락은 왜 두 개예요? 다섯,
다섯 개로 만들려니 귀찮아가지고.
다섯 개 표현해 주시죠.
캐릭터다, 아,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야코!
위, 위 아래로 한 이유가 있나요?
인간은 항상 위를 갈망하며 정상을 위해 달려가지만 한번 떨어지지 않고 계속 올라간 위치에 있는 사람은 한번 떨어졌을 때 무너지게 되죠. 하지만 뼈도 부러지면 부러졌다 붙으면 더 단단해지듯이 인생의 굴곡을 느껴보면서 살기를 바라는 새끼 악어에 대한 제 따뜻한 마음이죠.
그래서 위아래로 한 이유가 있냐고요.
말했잖아요, 방금.
그게 이유야? 지금 코는 왜 없어요?
아직 생성이 안 됐어요.
<laughs> 가 태어나, 아, 가 태어났다며.
신생아라.
신생아도 코는 있어. 엄마 뱃속에서 생겨.
아, 제가 말을 설명을 잘못했네요. 엄마 뱃속에 갓 태어난
뭔 소리야?
더 이상했어.
엄마, 엄마 뱃속에 갓 태어난 신생아고.
아니, 태어났다며. 생긴 것도 아니고 태어났다며요.
엄마 뱃속에.
어, 뱃속에서 어떻게 태어나?
아, 그러나, 아, 그런가요? 생성이라고 바꾸겠습니다.
미쳤네요. 일단 만들기 설명해봐. 이건 뭐야?
어, 악어님은 알에서 태어나셨지.
만약에 이 알을 열었는데 안에 악어님 있으면 진짜 이건 만점짜리.
헐.
아.
오, 있어. 있어.
있어. 있어. 있어.
나를, 나를, 나를 너무 얕보는군. <laughs> 나를, 나를 너무 얕보는군. 그걸 위해서 야간 투시까지 피웠거늘.
있어.
그걸 위해서 야간 투시까지 피웠거늘.
야, 얘 진짜, 얘 진짜, 얘 진짜.
야, 이건 얘 진짜 진짜 와.
미쳤다, 미쳤다.
야간 투시까지 피우고 다녔거늘.
심지어 정면 안 바라보고 사선을 바라보고 있어. 너무 웃겨.
<laughs>
난 너 따위랑 눈, 눈 따위, 눈 안 맞추겠다.
와, 얘 천재다, 얘 천재다. 야, 얘 진짜다.
호모인데 이거? 그래서 악어, 악어님은 알에서 태어난 게 된 거야?
그렇지.
아, 만득이랑 나랑 거의 지금 막상 막하구만.
일- 일단 일단은 끝까지 보죠.
자, 일단
멋사 멋사 거.
제 거대 악어님을 한번 봅시다.
야, 얼굴 보니까 각시탈이 생각나네.
야, 얼굴이 구름이 가렸어, 이미.
자, 평가해보세요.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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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사람 본 게 해리포터에서 첫 번째 키릴이라고 뒤에 볼드모트 대, 달고 다니거든요?
찾았어요. 어, 잠깐, 이거 뒷모습도 있는데?
<laughs> 뒤에, 뒤에 볼드모트 데리고 다니거든요?
두 얼굴에, 두 얼굴에, 두 얼굴의 사나이. 보면은 이제 광대, 섹시함을 표현하죠. 오똑한 콧날, 턱선.
<laughs> 이 다리는, 다리.
다리는 서, 다리는요, 새끼손가락 척 치면 부러지는 다리인가요? 다리 징검다리인가요?
와, 저 진짜 궁금한 게 있는데, 저, 저 위에 있는 몸을 지탱하려면 이 발바닥이 썩어나겠는데?
애초에 이 다리가 이 몸을 어떻게 지탱해?
자, 그리고 어깨를 보면 굉장히 넓습니다. 남성다움을 표현하고요. 그리고 하지만 남성다움 속에 가녀림, <laughs> 얇은 손목.
와. 야, 손 잡을 때, 손 잡을 때 여자친구가 여기 잡겠다. 여기, 여기 잡, 여기
<laughs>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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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 손에 장점이 하나 있어요.
잡고, 여기 잡고.
이게 맥주 오프, 맥주 오프너나 이제 음식점 갔을 때 병뚜껑을 못 열면 손목으로 이렇게 딸 수 있어요.
손잡이가 있네.
저는 남들이 안 한 귀까지 만들었다고요. 이런 섬세함.
저는 이 섬세함에 점수를 좀 후하게 드리겠습니다.
다리, 다리도.
일 점 삼. 일 점 삼.
아, 후하다, 너무하다.
너무 후하네.
이거 제가 콩나물이에요?
<laughs> 콩나물이요?
콩나물은
아, 콩나물, 아, 콩나물이라 했나요, 제가?
콩나물, 콩나물, 콩나물.
콩나물. 제
아, 제가 어제 콩나물, 아, 콩나물 국밥을 먹어가지고.
콩나물 뭐
제거 콩나물.
아, 근데 이거 다리밖에 없는데요?
어, 그 이상 올라가시면 안 됩니다. 프라이버시입니다.
<laughs> 이 다리밖에 없는데?
<laughs> 미쳤어. 다리가 내 거보다 심하잖아.
니께 심한 건 아는구나, 멋사야, 너.
몸은, 몸은 어디 갔어요? 다른 차원으로 이동됐어요? 아, 몸 여기 있네. 아, 잠깐, 몸 여기 있네. 분리됐네, 두 개.
<laughs>
혹시 그 뭐야 이거 왜 이래?
몸 여기 있네.
이거 색깔 왜 이래?
아, 이거 합쳐보자, 합쳐보자. 합쳐보자.
어, 잠깐, 이걸 합친다고? <laughs> 이거
<laughs>
쩐다. 저는 저는 이 시스템에 굉장히 후한 점수를 주고 싶어요.
<laughs> 아니, 이거 앞에서 봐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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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 잠깐만. 다시, 다시.
아니, 이건 뭐야?
다시 펼쳐봐. 야, 너 앞에 있어봐.
아니, 잠깐만.
너 앞에 있어봐.
<laughs> Oh my god.
합쳐보자, 합쳐보자.
아, 미친.
와, 개쩐다.
아니, 반바지 입었다, 반바지.
다리가, 다리가. <laughs>
<laughs> 무릎이 어디야?
무릎 만들어주자.
무릎 왜 새카매?
아니, 근데 다리가 한쪽으로, 다리가 한쪽으로 보이.
아, 다리 이게, 아, 털이 난 게 아니라, 털이 난 게 아니라 무슨 그거 애벌레 끼어져 있는 것 같잖아.
이게 무슨 느낌이야? 송충이가 다리를, 다리가 너무 길어서 아팠던 줄 알고
오늘 저 억지로 끼워 맞추지 마. <laughs> 임종호, 임종호 무릎, 임종호 무릎 만든 거 봐. 이거 봐.
제가 바톤 터치를 해서 무릎을 지었습니다.
아버님 요즘 머리 올리시더라고.
요즘 또 모히칸이 대세 아니겠습니까?
아, 언제적 모히칸이야.
와.
<laughs> 야, 야, 누가 일 등인지 물어봐. 내가 보나마나 내가 일 등이야.
좋아하는
주제 하나 더 생각해서 지어보자. 주제 하나 더 생각해서.
악어님을 지었으니까 우리 멤버 얼굴인데 맞춰보는 거지.
음.
누구 멤버 얼굴 짓나 각자 자유롭게.
멋사, 너 뭐 짓니?
멤버 얼굴. 이분 눈이 어디쯤 달려있지?
얼굴 맞아?
음.
긴데?
이분 코가 생각보다 낮음.
나 이 사람 본 적 있어. 주민마을에서.
레알?
주민마을에서.
아무도 못 맞추면 얘기 안 해야지 누군지. <laughs> 너무 길어. 생각했던 것보다 길어.
나는 개인적으로 인준이한테 묻고 싶은 게 있는데,
아.
너 우리가 싫니?
아니?
<laughs>
<laughs> 왜, 왜 그래, 왜 그런 말을 해?
어디서 어디서 짓는데요? <laughs> 나 이거 누구 <laughs> 나 이거 누군지 알 것 같아.
얘 수정했어.
다 됐다. 신발 신겨줘야지.
벌써?
만드가, 너 내가 그렇게 싫니?
<laughs>
좋아서. 넌 누굴까? <clears throat> 멋사야, 내가 너에게 한마디 해도 될까?
응.
너가 짓는 건 특성이 없어.
어!
너는 정말
아, 이거 박리타다.
<laughs> 말! 어, 이거 잠깐만.
아닌데요.
어, 잠깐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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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추기인데 왜 이렇게 빨리, 이게 벌써 맞추면 어떻게 문제 낼 건데.
느낌이 일단 스윙님은 아니라서
아, 우선 시작부터 박리타인데? 똑같이 생김.
그런 듯. 어, 잘 지었다.
나 누구 만들지?
우리 다 같은 사람 만드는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야! 아니야, 난 다른 사람 만들었어. 이미 만들었다고. <laughs>
같은, 아, 리타님 만들기야, 주제가?
<laughs> 아니요.
아니요?
뭔 소리예요?
아, 리타님 말 안 했어요. 아, 리타님하고 얘기 안 했잖아요, 아직.
아, 그래?
예.
리타님도 만들어야 되겠다. 리타님만 딱 보니까 리타님 만드는 거네.
이거 사진 같아 이거는.
똑같음. <laughs> 사진 같아. 똑같음.
증명사진 아님 증명사진?
<laughs> 이거.
어 잠깐 저거 나 박리타님 증명사진 본 거 같아.
승철아, 내가 너한테 최근에 뭐 잘못한 거 있니?
예. 저 왜요?
아니야, 아니구나. 미안, 내가 착각했어. 닮았다, 이거.
이거 쩐다. 이거 백 퍼센트다. 리타님 부르자 이거.
야, 동작 그만.
왜?
죽을래?
네.
동작 그만.
저 코네드 뭐냐? 야,
어떤 거요?
어디요? 누, 누구요? 어떤 거요?
어떤 거요? 그러니까는 어떤 거예요?
얘가 지금 만, 네가 만들고 있는 그거!
이거요?
코네드 뭐냐고, 그거.
머리가 너무 추워 보이니까 모자라도 씌워주자.
이거 제가 명, 명령 제가 참
리타님 동공이 커.
와, 박핑맨.
명,
야, 박찬우.
눈썹, 눈썹 만들어주죠.
야, 박찬우. 죽을래?
박찬호 전가요? 아 나구나.
아, 아마 님일걸요?
리타님 서버 들어와 보실래요?
아, 미쳤나봐.
서버 들어와서 맞춰 보실래요? 누가 누군지? 뭐임 이거 사람임?
아, 너무 넓잖아. 아, 면적이 너무 넓.
아 누가 이상하게 해놨다고 원래 이뻤는데.
거짓말 치지 마, 원래. 야, 개소리야.
이게 어떻게 원래 이뻐?
아 원래 이뻤어.
거짓말 치지 마요!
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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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이쁜 척
저 원형 복구함.
어때요? 형, 이거.
만들어놨는데.
야, 그거 턱임? 머사가 부신 거?
<laughs> 네?
<laughs>
<laughs> 이게 뭐야?
턱이냐고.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아닌데요?
<laughs>
야.
승철아, 즐거웠다. 네. 너는 더 이상 이번 생에 살 수 없을 것 같다.
아니, 자네 이거 공, 여백이, 여,
미안.
<laughs> 뭐야?
스케치북, 스케치북이잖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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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커졌어. 뭐 안 보는 사이에. <laughs> 연필 연필입니까 이거?
스케치북이잖아.
이마에 그림 그려도 돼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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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예인 만나면 여기에 사인해달라고 하겠다.
하지마! 괴롭히지 마!
나,
괴롭히지 마! 괴롭히지 마! 아! 괴롭히지 마!
만득.
하지 마! 건들지 마! 내 예술 작품 다 치워라.
<laughs> 만, 아, 이름 적고 가, 낙서하고 가려고 그랬는데, 이름 적고 가려고 그랬는데.
하지 마. 아, 하지 마. 아, 하지 마. 낙서하지 마. 얼굴이야.
연예인 만나면, 연예인 만나면, 우와, 사인해주세요 하고 이마 내밀어, <laughs> 이마 내밀 것 같은데.
아, 면상해야 하지 마.
변상해야지.
아, 이마에 자꾸 낙서한다고! 아, 하지 마라.
멋사, 이게, 멋사야, 이게 좋은 방법이 있는데, 원거리 낙서라고 아니, 혹시?
집어넣네 저쪽에다.
여기 거리가 몇이죠?
이십오.
그래서 몇, 응?
아, 낙서하지 마, 옷, 아!
<laughs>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주라. 벌써 나 이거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줘. 벌써 어떻게 하는 건지 알려줘 그거.
아! 괴롭히지 마.
아, 야, 내가 한 번에 보내려고 지금 글씨 쓰고 있는데, 이걸 자잘하게 보내면 쓰냐?
뒤에 누가 만들고 있었음?
종호 형.
나 박리타 다 만들었어. 어때?
나 이거 그거 음.
쩐다. 위에는 뭐죠? 모자인가요?
머리카락이야.
모히칸인가요?
아니, 이건 박리타 아니면 이건?
아, 나 이거 야, 야, 벌써 여기서 봐봐 여기서. 벌써 나, 나한테 와서 여기서 봐봐. <laughs> 여기서 이렇게 봐봐.
쩐다.
어디,
그냥 그냥 봐.
야, 캡처해라, 캡처해라. 이거 박리타인데 그냥 이건? 아, 얘, 얘가 표현하기 쉽구나, 마크로.
그런 것 같아요.
정말요?
이 뒤에 봐봐, 이거 뒤에도 박리타인데?
아, 근데 종호 형이 표현하기 제일 쉬워요.
<laughs> 어떻게 어딜 봐서 어딜 봐서.
<laughs> 아니, 어디, 어디 봐서.
찬우 형, 찬우 형 일로 와봐. 여기 찬우 형 여기 종호 형 있음.
어, 박리타같이 생기지 않음? 어디?
여기.
<laughs> 이게 뭐야?
임종호다.
<laughs>
내가 만듦.